새벽은 유리처럼 얇고 차가웠어요. 거실의 시계가 한 칸씩 넘어갈 때마다 그녀의 심장도 반템포 느리게 박자를 놓쳤어요. 불 꺼진 집안은 조용했지만 조용함이 도리어 떠들썩했어요. 조금 전 침대 머리맡에서 진동하듯 울리던 휴대폰. 화면에 뜬 이름. 오래된 그러나 아직 완전히 낡지 않은 이름이었어요. 할 얘기가 있어. 한 번만 더 와줘. 그 문장에 온도가 있었어요. 차갑지 않은 결심, 서두르는 마음, 그러나 밀어붙이지 않으려 애쓴 흔적이었어요. 그녀는 대답을 늦췄어요. 지금은 하고 쓰다 지웠어요. 안 돼요. 라고 적었다가 또 지웠어요. 지우개가 없는 메시지창에서 그녀는 지우개처럼 손가락을 움직였어요. 현관 쪽에서 미세한 찬 기운이 스며왔어요. 코트걸이에 걸린 얇은 코트를 어깨에 걸쳐봤어요. 몸이 먼저 움직였다는 걸 거울 속 시선이 먼저 알아챘어요. 눈동자 한복판에 아직이라는 작은 불씨가 남아 있었어요. 오래전에 꺼졌다고 생각했는데 바람을 가만히 불어넣자 금세 빛을 되찾는 종류의 불씨였어요. 가면 흔들릴 거예요. 그런데도 왜 나는 이미 신발장 앞이지? 그녀는 이유를 알고 있었어요. 모른 척하고 싶을 뿐이었어요. 문고리를 잡은 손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떨림은 두려움만의 표정이 아니었어요. 오래 억눌러둔 설렘이 올 때도 사람의 손끝은 비슷하게 떨렸어요. 그녀는 코트 단추를 하나, 둘 채우고 마지막은 남겨둔 채 현관을 나섰어요. 새벽의 도시는 하루 중 가장 솔직했어요. 간판들의 빛은 반쯤 잠들어 있었고 편의점의 문 앞에만 밝은 원형의 조명이 번졌어요. 그녀는 그 사이를 지나며 스스로의 숨소리를 세어봤어요. 들이쉼 네 번, 내쉼 네 번. 복도처럼 길게 이어지는 골목을 통과하자 낡은 여관의 외벽이 보였어요. 전날 본 것과 달라진 건 없었어요. 달라진 건 그녀뿐이었어요. 입구 옆 화분에 물방울이 맺혀 있었어요. 언제 내려왔는지 모를 이슬은 손끝으로 건들기만 해도 금방 깨졌어요. 그녀는 그 유혹을 참았어요. 금방 깨지는 것을 아껴두는 법을 나이가 알려줬어요. 계단을 오르며 카펫이 발소리를 삼켰어요. 침묵은 많았지만 무겁지 않았어요. 복도의 조명은 유백색이었어요. 그녀는 방 번호를 두 번, 세 번 확인했어요. 심장이 그때마다 똑같은 박자로 반응했어요. 문 앞에 섰을 때 그녀는 손을 올렸어요. 노크를 하기 전 손등으로 문틀의 결을 천천히 쓸었어요. 나무는 따뜻한 듯 차가웠어요. 경계의 체온이었어요. 똑, 똑. 소리보다 빠르게 문이 열렸어요. 그는 이미 깨어 있었어요. 밤을 완전히 보내지 않는 사람들 특유의 눈빛이었어요. 테이블 위에는 갓 우린 차가 김을 올리고 창문은 반쯤 열려 있었어요. 바람이 커튼을 안쪽으로 밀었다가 천천히 물러났어요. 그는 그 움직임에 맞추어 호흡을 골랐어요. 왔구나. 목소리는 낮고 피곤하지 않았고 오래 걸어온 사람의 숨결이 묻어 있었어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끄덕임엔 잠깐만 있을게요. 라는 말이 조용히 숨어 있었어요. 방 안은 상황을 알아채고 먼저 조용해진 듯 했어요. 테이블, 찻잔, 얇은 접시, 접시에 놓인 두 개의 설탕. 하나는 각설탕, 하나는 사각을 무너뜨려 만든 부서진 설탕이었어요. 그는 자리에 권하며 잔을 밀었어요. 미안해. 이 시간에. 미안하면 부르지 말았어야죠. 그럴 수가 없더라. 기대했던 변명 대신 그녀가 알고 있던 그 사람의 어법이 왔어요. 돌려 말하는 법을 알면서도 마지막에는 정면으로 서는 법을 잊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녀는 잔을 들었어요. 향이 먼저 올라와 눈꺼풀 안쪽을 간지렸어요. 혀끝에서 목으로 넘어갈 때 따뜻함이 천천히 번졌어요. 동창회 이후로 계속 생각했어. 그가 먼저 시작했어요. 그날은 오래 묻어둔 상자가 갑자기 열려버린 기분이었죠. 나는 그 상자를 늘 들고 다녔어. 그러다 지쳐버리진 않았나요? 지쳤다고 말하면 편해지겠지. 그런데 내가 웃을 때마다 다시 깨어나더라. 그녀는 잔을 내려놓으며 그를 봤어요. 눈동자 가장자리에서 오래전의 빛이 조심스레 고개를 들었어요. 불쑥 올라온 이름 하나가 혀끝을 스쳤다가 사라졌어요. 그때 우리. 입 밖으로 나오지 않은 말이 방 안에 미세한 균열을 냈어요. 요즘은 어디에 있어요? 아프리카 지사. 이번 휴가는 길지 않아. 그래서 오늘 밤이 더 급해진 거군요. 급한 건 시간이 아니라 마음이야. 그는 정면을 바라봤어요. 그녀를 보면서 정면을 바라보는 법. 쉽게 배울 수 없는 기술이었어요. 그의 눈빛은 오래 걸어온 사막의 바람 같은 것이었어요. 거칠었으나 건조하지는 않았어요. 모래먼지가 아니라 그 먼 곳에 태양을 묻혀온 사람의 온기였어요. 그가 의자에서 일어나 다가왔어요. 하지만 손을 뻗지는 않았어요. 발끝과 발끝 사이에 손바닥 하나쯤 들어갈 거리였어요. 그 거리는 규칙 같고 약속 같았어요. 그녀의 어깨 위로 커튼 그림자가 살짝 스쳤어요. 바람이 작은 물결을 만들어 놓고 금방 지워버렸어요. 만져도 될까? 그의 질문은 노크와 닮아 있었어요. 간단했지만 오래 기다린 허락처럼 떨렸어요. 그녀는 숨을 한번 삼켰어요. 목구멍의 움직임이 스스로에게도 들릴 만큼 선명했어요. 조심스럽게요. 그의 손끝이 그녀의 손등을 덮었어요. 손금의 미세한 굴곡들이 맞물리면서 체온이 아주 천천히 옮겨붙었어요. 불꽃이 아니라 온기였어요. 빠르게 타오르지 않고 오래가는 종류의 열이었어요. 그녀는 반사적으로 유카타의 옷깃을 조금 더 여몄어요. 흘러내리지도 꽉 잠기지도 않게. 경계를 세우는 일은 익숙했어요. 그 경계에 기대는 일은 좀처럼 익숙해지지 않았어요. 그는 옷깃 위로 손을 올리지 않았어요. 대신 그녀의 손 위에 자기 손을 포개어 가볍게 눌러줬어요. 여기까지만.
그녀가 속삭였어요. 알아. 그가 답했어요. 멈춤은 배려였고 그 배려는 이상할 만큼 뜨거웠어요. 그가 이마 쪽으로 몸을 아주 조금 기울였어요. 숨결이 닿을 듯 말 듯 공기만이 서로의 얼굴을 스쳤어요. 해도 될까? 그 질문은 다시 한번 문지방을 가리켰어요. 그녀는 아주 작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끄덕임에는 지나치지 말 것이라는 조건이 붙어 있었어요. 첫 입맞춤은 가볍고 두 번째는 길었고 세 번째는 기다림의 길이만큼 느렸어요. 둘 사이의 쉼표는 점점 작아졌어요. 그녀는 뒤로 물러서지 않았고 그는 밀어붙이지 않았어요. 부드러움이 겹겹이 쌓일수록 방 안의 공기는 무게를 얻었어요. 살짝 더운 숨이 유리창을 희뿌옇게 만들었고 그 희뿌연 자국을 새벽바람이 다시 지웠어요. 당신, 그녀가 불렀어요. 응. 우리 선을 지켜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키자. 대신 오늘의 온도만은 기억하게 해줘. 그녀는 눈을 감았어요. 그 말은 빼앗기지 않고도 나누어 가질 수 있는 것이었어요. 그녀는 그 사실을 안 채 혀끝으로 말의 맛을 천천히 굴렸어요. 오늘의 온도. 소파에 나란히 앉았을 때 창문 틈이 조금 더 열렸어요. 바람이 커튼을 흔들었어요. 그 흔들림은 오래전 체육관 뒤편 벤치에서 들리던 바람 소리와 닮아 있었어요. 그는 말했어요. 기억나? 졸업식 전날. 내가 울었죠. 이유도 없이. 너는 늘 이유를 숨겼어. 당신은 늘 이유를 알려고 했고. 그래서 우리가 오래 갔던 거야. 그녀는 웃었어요. 어른이 되고 나서야 이해한 사실들이 있었어요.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과 서로를 지키는 방식이 다를 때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멀어진다는 것. 멀어지면서도 완전히 잊지 못한다는 것. 잊지 못한 마음은 시간이 지나면 모양을 바꿔 돌아온다는 것이었어요. 그는 몸을 아주 살짝 틀어 어깨를 내줬어요. 그녀의 머리카락 끝이 그의 셔츠를 스쳤어요. 셔츠의 천결이 머리카락의 결과 맞닿아 소리를 내지 않는 마찰을 만들었어요. 소리가 없는 마찰은 때로 소리보다 더 또렷했어요. 테이블 위 차는 미지근해졌지만 향은 오히려 진해졌어요. 그녀는 컵을 들어 다시 한 모금 머금었어요. 혀끝에서 뒤로 넘어가는 길이 길어졌어요. 당신한테는 낯선 냄새가 나요. 낯선? 먼 데서 묻어온 냄새요. 낮은 태양, 강한 바람, 그리고 그녀가 말끝을 흐릴 때 그가 미소 지었어요. 그리고 기다림. 그의 손끝이 잠깐 공기 중에서 길을 잃은 사람처럼 흔들렸어요. 그러다 그녀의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겨줬어요. 실제보다 더 천천히 조심스럽게. 만지는 시간보다 만지지 않으려 애쓴 시간이 더 길었어요. 그녀의 목선이 드러났어요. 그는 그 선을 눈으로만 따라갔어요. 시선의 마찰이 피부를 데웠어요. 만지지 않아도 만져지는 순간들이 있었어요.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창문을 조금 더 열었어요. 새벽 공기가 한 번 더 넓게 들어왔어요.
바깥에서 신문차가 지나는 소리가 낮게 깔렸어요. 내가 너를 괴롭히고 싶진 않아. 그건 알아요. 그래도 보고 싶었어. 말로는 다 못하는 것들이 있잖아. 눈으로 하는 것들. 그리고 손으로 하는 약속들. 그는 테이블에서 작은 손수건을 들어 그녀의 손바닥에 올려놨어요. 이건 뭐죠? 돌아갈 때 춥지 말라고. 너 늘 손이 차가웠잖아. 그녀는 손수건의 가장자리를 엄지로 천천히 문질렀어요. 부드러운 면직의 결이 지문을 스쳤어요. 사소함이 도리어 마음을 무장해제시키는 순간이었어요. 그는 그것을 알고 있었고 그녀는 그것을 알아차렸어요. 그녀는 등을 소파에 기대고 그의 어깨에 아주 가볍게 기대앉았어요. 밀지도 당기지도 않는 균형이었어요. 그의 손이 그녀의 손등 위에 내려앉았어요. 엄지손가락이 손등을 둥글게 그었어요. 그 원이 점점 작아졌다가 커졌어요. 이럴 때마다 생각해요. 그녀가 말했어요. 무슨 생각? 만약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그는 고개를 살짝 저었어요. 이미 한 선택들을 미워하지 말자. 그 선택들 덕분에 우리가 지금 여기 있잖아. 맞아요. 그래서 고마워요. 그녀의 호흡이 그의 호흡과 박자를 맞췄어요. 박자 맞추기는 예전부터 두 사람이 잘하던 일이었어요. 누가 먼저였는지 따지는 일은 의미가 없었어요. 함께 호흡한다는 사실만이 중요했어요. 그녀가 몸을 일으켰어요. 어딘가로 기울어지기 전에 스스로를 세우는 방식이었어요. 이제 돌아갈게요. 그는 바로 일어나 코트깃을 들어 올려 단추를 채워줬어요. 손끝이 그녀의 쇄골을 스치지 않게, 너무 가까워지지도 멀어지지도 않게. 만지지 않기 위해 계산한 거리는 세상에서 가장 관능적인 거리였어요. 교묘해졌네요. 그녀가 웃었어요. 나이 든다는 건 조심스럽게 뜨거워지는 법을 배우는 거니까. 조심스럽게 뜨거워지다니 이상한 말이에요. 가장 사실에 가까운 말이에요. 문 앞에서 그녀는 잠깐 돌아봤어요. 테이블 위잔에 미약한 김이 아직 남아있었어요. 커튼은 바람의 높낮이에 맞춰 부풀었다 가라앉았어요. 그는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았어요. 움직이지 않는 사람은 때로 가장 많은 말을 했어요. 오늘 밤의 대가로 뭘 가져갈래? 그가 물었어요. 손수건이요. 그건 벌써 내 거예요. 그녀는 한 발 다가가 그를 안았어요. 길지 않게, 쉽게 풀 수 없게. 어깨와 어깨가 맞닿아 심장과 심장의 간격이 잠시 같은 속도로 줄어들었어요. 고마워요. 나를 나로 봐줘서. 그는 대답 대신 그녀의 머리 위에 입술을 가만히 얹었어요. 입맞춤이 꼭 기도처럼 느껴졌어요. 축복과 사과와 다짐이 한 번에 묶이는 방식이었어요. 어른이 된 뒤에야 배운 단정한 애정의 형태였어요. 복도의 카펫은 여전히 발소리를 삼켰어요.
계단을 내려오는 동안 그녀는 손수건을 주머니 깊숙이 밀어넣었어요. 면직의 작은 구김이 손끝을 감싸며 안심처럼 느껴졌어요. 현관 밖 공기는 더 하얗고 선명해져 있었어요. 오토바이가 지나가며 골목 끝에 신문 뭉치를 내려놓고 멀어졌어요. 발걸음이 가벼웠어요. 가벼움은 무게가 사라졌다는 뜻이 아니라 무게가 제자리를 찾았다는 신호였어요. 그녀는 자신이 누구였는지 조금 더 또렷이 떠올렸어요. 누군가의 아내이기 전에, 누군가의 엄마이기 전에, 오래전 누군가의 연인이기 전에 한 사람. 숨을 쉬고 흔들리고 그러나 스스로를 붙잡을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문득 그녀의 입술이 미세하게 뜨거워졌어요. 입맞춤의 잔열이 아니라 오늘의 온도를 기억하기로 한 결정의 열이었어요.